최근에 애플워치 영상을 올렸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봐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하나둘씩 야금야금 모으고 있는 스트랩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하나둘씩 모으는 재미가 있더라고요. 지금까지 사용하면서 느꼈던 좋은 점이랑 불편한 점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밴드는요, 구매할 때 함께 들어있던 스포츠 밴드예요. 화이트 스포츠 밴드이고 디자인이 진짜 그냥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죠. 말랑말랑한 실리콘 재질이에요. 니트 같은 거 입었을 때 걸리는 것도 없고 소재 자체가 계절을 안 타기 때문에 정말 아무 때나 차기 좋은 것 같아요. 단점이라면 제가 액세서리도 그렇고 좀 두꺼운 걸 못 견뎌하는 편이거든요. 이렇게 봤을 때는 잘 모르는데 이거를 두 개에서 겹쳐서 쓰다 보면 손목 밑에 은근 두께가 있어요. 그래서 타자 칠 때나 그럴 때 특히 더 결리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데일리로는 사실 잘 안 차게 되더라고요. 그래도 이게 실리콘이라서 땀이랑 물에 강하기 때문에 운동 갈 때나 아니면 산책 갈 때는 유용하게 끼고 있는 편입니다. 두 번째는 워치 사용하고 제일 먼저 구매했던 스트랩이에요. 더블디 스토어에서 구매했고 가격은 10,000원 초반대였어요. 예전에 핏빗을 쓸 때도 이런 비슷한 걸 썼었는데 되게 편하더라고요. 이거는 워치랑 똑같은 컬러인 실버로 구매를 했고요. 얘는 기본템 느낌이에요. 메탈 소재로 돼 있어서 딱 착용하면 약간 시원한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여름에 뭔가 차기 좋은 것 같고 이게 이렇게 자석으로 돼 있거든요. 탈착하는 게 굉장히 편합니다. 그냥 이렇게 손목에 맞춰서 하면 되니까. 그리고 최고 장점은 스트랩이 얇아요. 약간 실리콘이랑 비교하면은 이 두께 차이가 확실히 보이시죠? 그래서 저는 오히려 얘를 데일리로 제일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. 집에서는 거의 얘를 차고 있는 것 같아요. 가죽 시계줄 같은 스트랩을 사고 싶어서 구매한 제품이에요. SOTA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고 모델명은 모던, 컬러는 에토프예요. 제가 샀을 때는 2만 원 중반이었는데 이번에 들어가 보니까 10,000원 중반에 세일 중이더라고요. 약간 가을에 맞춰서 브라운을 사고 싶었는데 이 워치가 실버잖아요. 좀 채도 높은 그런 진한 브라운은 잘 안 어울릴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약간 채도 낮은 브라운으로 골랐습니다. 약간 회색빛이 섞인 좀 어두운 베이지 느낌이에요. 가을에 잘 어울릴 것 같죠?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박음질이랑 스트랩 가죽이랑 같은 컬러예요. 그래서 이 박음질이 너무 튀지 않는 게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. 컬러도 이쁘고 되게 튼튼하고요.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죽 두 겹에다가 몇 겹을 겹쳐서 사용하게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이게 두께가 있고 아무래도 소재상 좀 착용했을 때 뻣뻣한 느낌이 있어요.
그래서 손이 엄청 자주 가지는 않고 외출할 때, 놀러 갈 때 가끔씩 착용하고 있어요. 다음은 스포츠 루프입니다. 좀 가벼운 스트랩을 찾다가 구매하게 된 스트랩이에요. 우먼스9999라는 사이트에서 구매한 스포츠 루프이고 가격은 9,000원대 후반이었고 컬러는 반우드 그레이예요. 가지고 있던 스트랩들이 좀 밝은 편이라서 얘는 어두운 톤으로 한번 골라봤거든요. 실제로 보면 카키랑 그레이가 살짝 섞인 컬러예요. 사진만 봤을 때는 되게 좀 빳빳하고 거친 느낌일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실제로 보면은 소재가 부드럽고 쿠션감이 있어요. 그래서 착용했을 때 느낌이 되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정말 가볍고 사실 이거 사고 나서부터 집에 있을 때나 그냥 평소에 데일리로 얘를 제일 많이 차게 되더라고요. 이거를 사고 후회하는 점은 여름에 차기 좋을 것 같아서 여름도 끝나가니까 이거 하나만 구매를 했는데 어두운 컬러는 가을, 겨울에도 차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 이게 편할 줄 알았으면 블랙도 살 걸 그랬어요. 이 제품은 정말 추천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스트랩은 이 체크 친구 스크런치 밴드입니다. 이것도 우먼스에서 샀고 가격은 10,800원이었어요. 신기하게 생기지 않았나요? 안에 고무줄처럼 들어가지고 늘어나는 방식이에요. 얘의 최고 장점은 그냥 끼기 편하다는 거? 따로 조이고 할 필요 없이 쓱 끼는 방식이라서 편해 보여서 구매했어요. 그냥 집에서 하고 있으려고. 아쉬운 점이 있다면 손목 사이즈가 저한테는 조금 커요. 워치가 혼자 좀 놀아가지고 팔목에 딱 맞았으면 집에서 많이 찼을 텐데 집에서는 아직 많이 안 끼고 있거든요. 그거 말고는 딱히 단점이 없는 것 같아요. 무채색 옷에도 어울릴 것 같고 잠깐 밖에 외출할 때 쓱 끼고 가기 좋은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지금까지 구매한 5개 애플워치 스트랩 리뷰를 해봤는데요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!